안녕하세요. 저는 킹스 칠천제자 고예원 렘넌트입니다. 우리는 어느 곳을 가든지 이정표는 가는 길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흔히 볼 수 있는 고속도로나 아니면 우리가 며칠, 일주일 전에 같이 도전했던 섬진강 라이딩 종주길에도 가는 곳마다 이정표가 있었습니다. 갈림길을 섰을 때 이정표를 보고 나의 방향이 어디인지 그리고 또 찾을 수 있는 저만의 이정표인 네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의 복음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모두가 알다시피 유명하고 칠획의 말씀 중 하나입니다. 붙잡게 된 이유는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일어난 뒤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주신 언약의 말씀이라는 이미지가 저에게 복음의 길이 더욱더 믿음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자의 후손에서 사탄의 머리를 이미 박살내셨다는 승리의 확신을 굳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천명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사실 천명의 말씀을 붙잡기 전에는 천명이란 도대체 무엇인지 항상 물어봤습니다. 그러던 중 이사야 육십 장을 읽다가 천명은 하늘의 명령 곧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 그렇다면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일이 나의 천명임을 결단 내리게 되어 붙잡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저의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것이 저의 오직이고 이 절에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지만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심이 저의 유일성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나라들과 왕들이 제 빛으로 광명으로 나오는 말씀이 저의 재창조입니다. 세 번째인 업에 대한 말씀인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아무도 해결하지 못했던 바로의 꿈 해몽을 해결한 직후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떻게 찾을 수 있냐고 말하는 상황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 안에, 자신만의 방법과 노력으로 성공을 쟁취하지만 저는 그들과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서 다른 비밀을 가지고 학업과 미래 산업의 일 퍼센트가 된다는 깨달음과 확신 때문에 이 말씀을 잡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현재 인도받고 있는 말씀입니다. 인도받고 있는 말씀은 강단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주신 미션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셨습니다. 전도자의 사정을 안 두기고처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제자 단 한 명을 찾는 것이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제가 이 현장에 없으면은 제가 했, 했었던 일들과 생각을 누가 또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제 자신 스스로에게 던지기도 하고 그게 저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의 삶의 이정표가 되는 어, 네 가지 말씀을 계속 누리는 저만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 구, 저만의 방법은 성경 구절을 써서 보이는 곳에 붙여넣어서 읊조리고 매일 밤마다 기도를 하고 성경 구절이 아예 저의 기도문이 되도록 암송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저의 걱정, 염려, 두려움은 사라지고 평안만이 남게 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말씀 응답의 확신이 오면서 성취되는 체험을 하니 매일 보게 되고 또 보고 싶고 그리고 또 읊조리게 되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이정, 저의 이정표 네 가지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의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정표.